안녕, 안녕하세요. 누구한테 인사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<laughs> 나 자신한테 하는 인사. 안녕, 잘 지냈니? 음, 이거 보이실까요? 보이시나? 요, 요, 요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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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짜잔. 짠, 보이죠? 봤죠? 우와. 이게 뭐냐 하면은요. 음, 어제가 제 생일이었습니다. 그래서 받은 꽃 선물입니다. 예쁘죠? 역시 꽃은 예쁜 거예요. 그죠? 어, 그래서 어제는 볼 일이 있어서 잠깐 바깥에 나갔다 왔어요. 제가 워낙 집순이라 특별하면 볼 일이 없, 있지 않은 이상은 바깥에 나가질 않습니다. 그래서 진짜 너무 오랜만에, 아, 물론 일요일날 엄마 모시고 같이 즐거운 시간 보낼 때는 이제 차로 이동을 하다 보니 제가 걸어서 어딜 갈 경우는 별로 없거든요. 음, 근데 어제는 볼 일이 있어서 잠깐 나갔다 왔어요. 근데 갔다 왔는데 집에 와, 와 보니까 꽃이 배달이 돼 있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음, 행복했습니다. 네. 그래서 자랑하려고 꽃선물 자랑하려고 꽃 받았다고. <laughs> 네. 그래서 사실은 이 꽃이라는 게 받을 때 너무 기분 좋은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시들어버리고 또 시든 꽃을 또 버려야 되고, 아, 그런 과정이 너무 조금 싫어서 처음엔 꽃 선물 하지 말라고 했는데 또 그래도 자꾸 받다 보니까 뭐 괜찮더라고요. 어, 또 이렇게 꽃을 소비하는 소비층이 있어야 꽃을 기르는 화훼 농가나 또 그것을 이제 판매하시는 꽃집 하시는 분들, 이렇게 경제적인 선순환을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어, 저는 이제 지금 아주 감사한 마음으로 받습니다. 네. <laughs> 일 년에 몇 번 안 되지만요. 어. 어제는 뭐 그렇게, 어, 은행 볼일 보고 또 집에 들어와서 꽃선물 받고 저녁에 맛있는 거 해 먹고 남편한테 고맙다고 인사하고 그렇게 보낸 평범하지만 아주 소소한 행복함을 느낄 수 있는 하루였습니다. 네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 감사합니다. 근데 이거 끌 때마다 나 맨날 안 보여.